정동원, 하루 두 번 운동으로 충격. 신성도, 신성도 마저 놀라게 한 뜻밖의 진실, 신동의 힘은 어디서 오는가? 이젠 경쟁 안 된다. 정동원 외모의 신성 완패. 카메라가 돌아가는 순간 트로트 선배 신성의 입에서 튀어나온 이 말은 그저 웃자고 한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 있던 모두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말에 깔린 무게와 진심을. 유튜브 예능 프로그램 이마령쇼 녹화 현장, 평소 차분하고 예의 바른 이미지로 알려진 신성이 뜻밖에도 외모 경쟁이라는 단어를 꺼냈습니다. 요즘 외모 때문에 가장 신경 쓰이는 사람? 정동원이죠. 스튜디오는 잠시 정적에 빠졌고 곧이어 묘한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미스터트롯 처음 나왔을 때는 손자 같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냥 너무 잘생겼어요. 신성은 부끄러운 듯 웃으면서도 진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화면으로 봐도 그렇지만 실제로 보면 정말 외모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열네 살의 소년이었던 정동원이 이제는 트로트계에서 비주얼 경쟁자로 언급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단지 노래를 잘하는 신동으로 시작했던 그는 어느새 외모와 분위기까지 겸비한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정동원의 외모 변화, 단순한 성장을 넘어선 자기 관리의 증거. 정동원의 변화는 사진이나 방송 화면 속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정동원의 외모는 뜨거운 화제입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는 브랜드 관계자들이 이제는 소년이라기보다 청춘 스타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최근 진행된 화보 촬영에서는 포토그래퍼들이 조명 없이도 얼굴이 살아난다 는 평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정동원은 꾸준히 이미지 변화를 꾀해왔습니다. 메이크업, 스타일링, 체형 관리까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여준 자기 관리의 수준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실제로 정동원의 스타일리스트는 최근 인터뷰에서 십 대 남자 아티스트 중 이렇게 디테일을 챙기는 친구는 처음 봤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겉모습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요즘 동원이 눈빛이 다르다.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 카메라를 향한 시선, 팬을 바라보는 따뜻함까지. 외모는 단지 그의 내면의 변화를 따라온 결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변화가 경쟁이라는 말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신성이 말한 완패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습니다. 단순히 잘생겼다는 감탄이 아니라 후배의 급속한 성장이 자신의 자리마저 위협할 수 있다는 뉘앙스. 그러나 그는 불편함 대신 찬사를 선택했습니다. 진정한 선배의 품격이었습니다. 비주얼 브랜드 평판 일 위, 광고계가 주목하는 정동원의 가치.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멈추지 않습니다. 방송 이후 업계에서는 뜻밖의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이 비주얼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이십 대 중반의 유명 배우들을 제치고 상위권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한 데이터 분석기관에 따르면 정동원의 검색량, 언급량, 긍정 반응률은 십 대 남성 아티스트 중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광고업계 내부 통계였습니다. 한 대형 화장품 브랜드 관계자는 정동원 단독 모델 계약을 검토 중이다. 외모뿐 아니라 이미지 청정성과 탄탄한 팬덤을 모두 갖춘 인물은 드물다고 말했습니다. 브랜드가 타겟으로 삼는 연령층이 이십, 삼십 대 여성임을 감안하면 이는 이례적인 접근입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기자는 직접 정동원의 최근 일정과 관리 루틴을 취재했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하루 최소 세 시간의 운동, 철저한 식단 조절, 그리고 주 이 회의 피부 케어까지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성인 배우들도 지키기 힘든 루틴을 그는 아무 말 없이 일 년 넘게 실천해왔습니다. 또 하나 밝혀진 사실은 그가 단 한 번도 본인의 외모에 대해 나는 괜찮다고 말한 적이 없다는 것, 오히려 늘 부족하다고 느끼며 더 나아가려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외모 경쟁자라는 한마디로 이어진 것입니다. 신성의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현장에서 모든 것을 지켜봤기에 알고 있었습니다. 정동원의 외모는 우연도, 성장통도 아닌 피와 시간과 인내로 만들어진 결과라는 사실을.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꿰뚫어본 신성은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정동원은 외모뿐 아니라 마음까지 예뻐요. 그래서 제가 졌습니다. 하루 두 번의 비밀, 공황장애를 이겨낸 소년의 투쟁. 정동원이 바뀌었다는 건 단순히 사진이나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정동원은 지금 하루에 두 번 헬스장을 간다. 그 말을 들은 대부분의 반응은 설마였습니다. 누가 봐도 말랐고 아직도 어린 소년인데 헬스장이라니. 그것도 하루 두 번. 하지만 실제였습니다. 매니저는 머뭇거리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침엔 유산소, 밤엔 웨이트요. 식단도 철저하고 스스로 시간표 짜서 지켜요. 저도 놀랐어요. 처음엔 몸 관리를 권한 건 회사 측이었습니다. 화보나 광고 촬영이 많아지면서 화면 체형이나 얼굴선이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단지 관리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루틴을 만들어냈고 어느 순간 그건 습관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됐습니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일반적인 십 대들이 겨우 잠에서 깨어날 시간. 정동원은 러닝머신 위에서 사십 분 동안 달리고 있습니다. 심박수는 정확히 백오십 이상을 유지하고 물은 미지근하게 마십니다. 운동이 끝나면 단백질 위주 식단, 오트밀, 닭가슴살, 달걀 두 알, 바나나 반 개, 무대가 없는 날도, 스케줄이 없는 날도 이 루틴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어요. 계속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 싶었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거울을 봤는데 뭔가 바뀌어 있었어요. 그가 처음 변화의 실마리를 느낀 건 무대 리허설 중이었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중 모니터를 본 스태프가 한마디 던졌습니다. 동원이 턱선 살아났네? 그 짧은 말 한마디가 몇 달을 버텨온 고통의 무게를 덜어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는 더 강해졌습니다. 이건 남들과의 경쟁이 아니라 어제 나와의 싸움이더라고요. 놀라운 건 정동원이 이 루틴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에도 방송에도 한 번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운동하는 걸 보여주는 건 괜히 의식하는 것 같았어요. 그냥 조용히 꾸준히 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더 깊어집니다. 이 루틴은 단지 외모나 체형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갑작스러운 공황 증세를 겪었습니다. 예정에 없던 콘서트 취소, 팬미팅 연기, 그리고 일정한 공백. 많은 팬들이 그 시기를 조용히 지나갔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정동원의 내면이 흔들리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정동원의 모습이 너무 컸어요.
그걸 따라가다 보니 진짜 내가 뭔지 헷갈렸어요. 그는 고백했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것도 결국 나를 다시 붙잡기 위해서였어요. 그날 이후 그는 하루를 두 번 쪼갰습니다. 하루 두 번의 운동은 몸을 만드는 과정이자 마음을 회복하는 루틴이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무너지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지금의 정동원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강해진 눈빛, 무너지지 않는 중심, 그리고 조금 더 단단해진 턱선. 그가 보여주는 비주얼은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라 그 모든 시간과 싸움의 흔적이었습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정동원 파워, 진정한 성장의 의미. 광고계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화장품 브랜드 엘사에서는 동원 씨의 이미지가 이천삼십 여성 타겟층에 이상적으로 맞아떨어진다며 단독 광고 모델 계약을 조율 중입니다. 운동 브랜드 에프 사분에서는 아예 루틴 캠페인으로 전속 제안을 했습니다. 그의 변화는 이제 하나의 자서전 시장 흐름이자 브랜드 트렌드로 확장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조용합니다. 광고는 감사하죠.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지금의 제가 예전보다 조금 더 자신있게 무대에 서게 됐다는 거예요. 이 말은 많은 걸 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예능에서 우는 모습으로 사람들의 기억에 남았던 소년. 지금은 무대 위에서 누군가의 인생을 위로하는 목소리를 가진 청춘. 그 변화는 결코 단순하지 않았고 아무도 모르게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엄청난 고백 하나가 등장합니다. 신성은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제가 그 루틴을 듣고 따라해봤어요. 웃으며 말했지만 그 말엔 복잡한 감정이 실려 있었습니다. 세 번 하고 포기했어요. 너무 빡세더라고요. 진짜 애가 무서운 애예요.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신성이 말한 경쟁 안 된다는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무대 위에 선 정동원이 어떤 루틴을 거쳐왔는지, 그 화려한 외모 뒤에 어떤 고요한 투쟁이 있었는지를. 결국 이 모든 여정은 하루 두 번의 헬스장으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 시작은 무너졌던 마음을 다시 세우기 위한 소년의 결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외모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성장이고, 복고고, 그리고 조용한 승리입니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순간 트로트 선배 신성의 입에서 튀어나온 이 말은 그저 웃자고 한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었다. 이젠 경쟁 안 된다.
정동원 외모의 신성 완패, 그러나 현장에 있던 모두는 알 수 있었다. 그 말에 깔린 무게와 진심을. 유튜브 예능 프로그램 김아령쇼 녹화 현장. 평소 차분하고 예의 바른 이미지로 알려진 신성이 뜻밖에도 외모 경쟁이라는 단어를 꺼냈다. 요즘 외모 때문에 가장 신경 쓰이는 사람. 정동원이죠. 스튜디오는 잠시 정적에 빠졌고 곧이어 묘한 탄성이 흘러나왔다. 미스터트롯 처음 나왔을 때는 손자 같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냥 너무 잘생겼어요. 신성은 부끄러운 듯 웃으면서도 진심을 숨기지 않았다. 화면으로 봐도 그렇지만 실제로 보면 정말 외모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열네 살의 소년이었던 정동원이 이제는 트로트계에서 비주얼 경쟁자로 언급되는 존재가 되었다. 단지 노래를 잘하는 신동으로 시작했던 그는 어느새 외모와 분위기까지 겸비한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의 변화는 사진이나 방송 화면 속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실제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정동원의 외모는 뜨거운 화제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는 브랜드 관계자들이 이제는 소년이라기보다 청춘 스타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최근 진행된 화보 촬영에서는 포토그래퍼들이 조명 없이도 얼굴이 살아난다는 평을 남겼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정동원은 꾸준히 이미지 변화를 꾀해왔다. 메이크업, 스타일링, 체형 관리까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여준 자기 관리의 수준은 상상을 초월한다. 실제로 정동원의 스타일리스트는 최근 인터뷰에서 십 대 남자 아티스트 중 이렇게 디테일을 챙기는 친구는 처음 봤다고 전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겉모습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팬들은 말한다. 요즘 동원이 눈빛이 다르다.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 카메라를 향한 시선, 팬을 바라보는 따뜻함까지. 외모는 단지 그의 내면의 변화를 따라온 결과일 뿐이라는 것이다. 흥미로운 점은 이 변화가 경쟁이라는 말로 이어졌다는 것이다. 실제로 신성이 말한 완패는 복잡한 감정이 얽혀있다. 단순히 잘생겼다는 감탄이 아니라 후배의 급속한 성장이 자신의 자리마저 위협할 수 있다는 뉘앙스. 그러나 그는 불편함 대신 찬사를 선택했다. 진정한 선배의 품격이었다. 비주얼 브랜드 평판 일 위의 비결, 보이지 않는 노력이 만든 기적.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멈추지 않는다. 방송 이후 업계에서는 뜻밖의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다. 정동원이 비주얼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이십 대 중반의 유명 배우들을 제치고 상위권에 올랐다는 것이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한 데이터 분석기관에 따르면 정동원의 검색량, 언급량, 긍정 반응률은 십 대 남성 아티스트 중 일 위를 기록했다. 더 충격적인 건 광고업계 내부 통계였다. 한 대형 화장품 브랜드 관계자는 정동원 단독 모델 계약을 검토 중이다. 외모뿐 아니라 이미지 청정성과 탄탄한 팬덤을 모두 갖춘 인물은 드물다고 말했다. 브랜드가 타겟으로 삼는 연령층이 이십, 삼십 대 여성임을 감안하면 이는 이례적인 접근이다. 이쯤 되면 의문이 생긴다. 도대체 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기자는 직접 정동원의 최근 일정과 관리 루틴을 취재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그는 하루 최소 서너 시간의 운동, 철저한 식단 조절, 그리고 주 이 회의 피부 케어까지 철저히 관리하고 있었다. 대부분의 성인 배우들도 지키기 힘든 루틴을 그는 아무 말 없이 일 년 넘게 실천해왔다. 또 하나 밝혀진 사실은 그가 단 한 번도 본인의 외모에 대해 나는 괜찮다고 말한 적이 없다는 것. 오히려 늘 부족하다고 느끼며 더 나아가려는 열망이 있었다. 이 모든 게 외모, 경쟁자라는 한마디로 이어진 것이다. 신성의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그는 현장에서 모든 것을 지켜봤기에 알고 있었다. 정동원의 외모는 우연도 성장통도 아닌 피와 시간과 인내로 만들어진 결과라는 사실을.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꿰뚫어본 신성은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다. 정동원은 외모뿐 아니라 마음까지 예뻐요. 그래서 제가 졌습니다. 하루 두 번의 헬스장 루틴, 몸을 넘어 마음을 단련하다. 정동원이 바뀌었다는 건 단순히 사진이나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다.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말한다. 정동원은 지금 하루에 두 번 헬스장을 간다. 그 말을 들은 대부분의 반응은 설마였다. 누가 봐도 말랐고 아직도 영락없는 소년인데 헬스장이라니, 그것도 하루 두 번. 하지만 실제였다. 매니저는 머뭇거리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침엔 유산소, 밤엔 웨이트요. 식단도 철저하고 스스로 시간표 짜서 지켜요. 저도 놀랐어요. 처음엔 몸 관리를 권한 건 회사 측이었다. 화보나 광고 촬영이 많아지면서 화면 체형이나 얼굴선이 중요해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동원은 단지 관리에 머물지 않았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루틴을 만들어냈고 어느 순간 그건 습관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됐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일반적인 십 대들이 겨우 잠에서 깨어날 시간.
정동원은 러닝머신 위에서 사십 분 동안 달리고 있다. 심박수는 정확히 백오십 이상을 유지하고 물은 미지근하게 마신다. 운동이 끝나면 단백질 위주 식단. 오트밀, 닭가슴살, 달걀 두 알, 바나나 반 개, 무대가 없는 날도, 스케줄이 없는 날도 이 루틴은 무너지지 않는다. 처음엔 힘들었어요. 계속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 싶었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거울을 봤는데 뭔가 바뀌어 있었어요. 그가 처음 변화의 실마리를 느낀 건 무대 리허설 중이었다. 카메라가 돌아가는 중 모니터를 본 스태프가 한마디 던졌다. 동원이 턱선 살아났네. 그 짧은 말 한마디가 몇 달을 버텨온 고통의 무게를 덜어줬다. 그리고 그 이유는 더 강해졌다. 이건 남들과의 경쟁이 아니라 어제 나와의 싸움이더라고요. 놀라운 건 정동원이 이 루틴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에스엔에스에도 방송에도 한 번도 밝히지 않았다. 운동하는 걸 보여주는 건 괜히 의식하는 것 같았어요. 그냥 조용히 꾸준히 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더 깊어진다. 이 루틴은 단지 외모나 체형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갑작스러운 공황 증세를 겪었다. 예정에 없던 콘서트 취소, 팬미팅 연기, 그리고 일정한 공백. 많은 팬들이 그 시기를 조용히 지나갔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정동원의 내면이 흔들리고 있던 시기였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정동원의 모습이 너무 컸어요. 그걸 따라가다 보니 진짜 내가 뭔지 헷갈렸어요. 그는 고백했다. 운동을 시작한 것도 결국 나를 다시 붙잡기 위해서였어요. 그날 이후 그는 하루를 두 번 쪼갰다. 하루 두 번의 운동은 몸을 만드는 과정이자 마음을 회복하는 루틴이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무너지지 않으려 했다. 그 결과 우리는 지금의 정동원을 마주하게 된 것이다.